일본에서 인디 생활할 때인데 이때는 회승이가 없긴 했는데 그냥 한번 잊지 못할 이야기를 얘기를 하자면 왜요?
왜요? 뭐요?
재현 씨랑 훈 씨랑 그때 쇼핑 갔었을 땐가 저 혼자 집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있었잖아요.
네.
근데 열쇠를 그쪽에서 가지고 계셔가지고 아, 훈이었나요?
제가 갖고 있었죠 그때.
그때 훈이가 리더였는데 훈이가 그 열쇠를 가지고 어딜 갔었어요. 그리고 저랑 재현이랑 이제 집에 가는 상황이었는데 집에 들어갈 열쇠가 없으니까 2층 집을 어떻게든 올라가겠다고 막 점프하고 막 창문 잡아가지고 올라가려고 했던 거 그거 기억나요?
거의 누가 봤으면 도둑으로 잘 오해할 수 있었던.
근데 열쇠는 하나씩 갖고 계시는 거 몰랐어요.
하나 많이
하나만 있었어요.
하나만 있었어요.
딱 하나.
근데 더군다나 저희가 휴대폰도 없어가지고 전화를 해서 와가지고 문 열어달라 하기도 그렇고 그때 아마 훈이가 뭐 레슨 이런 거 갔었을 때라 갔다 오면 여기서 한 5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
네. 네.
돈도 없고.
예.
언제까지 지금은?
지금은 있는데
거의 한 하와이 투데이까지였나요?
제가 알아봤는데요.
네, 아마.
핸드폰이 저희가 없었던 지 2년 전에 생겼어요. 저희 핸드폰.
2년 전에 생겼어요.
그 전까지는 쭉 없었어요.
26살 때 처음 휴대폰을 써봤습니다. <laughs> 아니야. 연습생하고 이제 엔플라잉 인디즈 할 때 휴대폰이 다 없었어요.
너네
한 5년 정도 핸드폰을 못 보고 살았죠 저희가.
그래서 저희가 아이패드를 들고 다녔거든요. 휴대폰을 들고 다니면 안 되니까 아이패드 들고 다니면서 약간 그 연락하고 그랬었어요.
근데 심지어 아이패드도 겨우겨우 허락받은 거였고 그 전까지는 노트북 들고 댕기면서 와이파이 찾아댕기면서
그러니까 아이패드 그 전에 노트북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이제 아이패드로 여보세요?
그러고 댕겼어요.
<laughs>
PC 버전 나왔었을 때는 진짜 정말 혁명이었죠. <laughs> 네.
네. 사실 메신저를 쓰면 안 됐었는데 그때 어떻게든 이제 연락은 해야 되니까 멤버들끼리.
네.
요즘은 지금 숙소에서 가장 어떤 분 부지런하게 가장 집안일을 많이 하시는 멤버가 어떤 분이신지.
하나, 둘, 셋.
아, 뭐, 막 부지런히 뭘 한다기보단요. 그냥 뭐랄까.
그냥 더러운 꼴을 못 봐요, 얘가.
<laughs> 네, 그냥 습관인 것 같아요. 그냥 보이면 치우고 그냥 그런 거에 제가 스스로가 조금 뭐랄까 즐거움을 느끼기도 하고 해서 숙소에 처음 들어갔을 때가 제일 기억나는 것 같아요.
네.
형들이 너무 바빴으니까 숙소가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다 청소한 기억이 납니다.
어떻게.
거실이란 걸 만들었어요.
지금 제 방 창문틀이 좀 까만데 한번 보시러 갈래요?
아, 남의 방은 제가 안 치우고요. <laughs> 공동으로 생활하는 공간이라든지 개인적인 공간은 이제 치우는 편이에요.